배고프다. 나는 아직 배... 잡았죠? 바로 먹잇감 포착.
피 한잔 했으면 좋겠군.
오픽님 미드랑 top 중에 어디가 편함? 이거 오픽이 편한 라인 줘야겠다. 이게 님들 롤 매칭할 때 봐봐, 내가 이거 알려줄게. 이게 자 랭, 랭크를 돌렸다. 멀티서치 돌렸는데 라인이 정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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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드 원딜이다 이러면 할만함. 근데 이제 만약에 미드가 아니라 약간 원딜 서포 이렇게 나온다. 다찌 무조건 무조건 <laughs> 게임 못 이김. 약간 그리고 또 다른 경우가 있는데 뭐 있냐면 미드 원딜 정글 서포 서포 이러면 해도 돼. top자리는 말, 서포터가 말파이트 하면 되거든 얘가. 만약에 어, 정글 없이 이렇게 가면 다 찌야. 서포터가 정글 가면 일단 게임 지거든요. 그래서 다 찌야 되고. 그리고 진짜로 좋은 거는 미드 라이너가 두 명인 건 괜찮음. 내가 미드라서 하는 말은 아닌데 진짜 미드 라이너는 어느 라인 놔둬도 진짜 일 인분 침. 이게 진짜 미드 라이너들은 대부분 다 해요. 서포 가도 일 인분 하고 어디 가도 다 일 인분 함. 문도를 어깨 뺏기냐? 버그인가? 저거 어깨 가져감?
베인 주십시오.
베인 없음.
<laughs> 루시안 하면 문도 못 들을 텐데.
루시안 주셈.
아니면 차라리 미드 가셔도 되긴 하는데 고, 고르시죠.
제가 미드감.
오케이, 가보자 가보자. 어 일단은 문도니까 수학의 나 스타트. 아니, 수학의 나스는 진짜 아니야. 어? 야, 상대 인파형이다.
모기야 넌 안 자는구나.
랭크 해야죠. 어깨 잡니까 형님?
잘 가게.
네, 첼 미션 있어서 요즘 열심히 하는 중. 인파형도 참 생각해보니까 커플이지? 뒷변해야 돼. 개인팟이 아니라 커플팟으로. 아, 야 사일러스 방어력 잘 들었네. 이거 보통 mid top 헷갈려서 잘못 들만한데 보통 마저 들 텐데 미드 블라디인 줄 알고. 얘 방어력 들었잖아. 봐봐, 얘 약간 국룰이거든요. 아, 약간 이, 이 문도는 약간 빡센 거 좋아하는 문도네요. 근데 나도 빡센 거라고 하면 안 줘.
고춘 X몽, 한별 X 파색에서 벗어나야지.
그냥 여러분들 저는 이런 것도 좋아하는 블라디라서 전 빼는 거 안 좋아해요. 나이스. 좋다 좋다. 너무 좋다. 포션 먹으면서까지 라인 만들어주고 라인 태우고 있죠. top은 이 라인 관리하는 능력이 사실 실력의 끝 그거예요. 사실 top이 망나니라고 부르지만 이 사람들이 망나니가 아니야. 다 머릿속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거든.
Top 끝났죠. Top은 밸런스 깨져서 밑에 쪽에서 하시면 될 듯. 저는 계속 쏠겠다고 폭을 뜯을게요. 네, 주작에 콩콩이라 잡은 거죠. 심지어 룸파편 두 개. 그 가속 안 찍고. 그런 건 안 맞아요. 문도님이 화가 많이 나셨네. 그런 건 안 맞아요. 그런 건 안 맞아요. 아, 이런 건 맞아요. 또 그 라인 프리징 들어가겠습니다. 프리징 갔다가 빅 웨이브 쌓이는 타이밍에 다이브 팍 해버리면 이제 그냥 개꿀잼 가거든요. 바로 거기서 랩차 나면서 이게 웨이브를 천천히 쌓는 게 포인트. 한 방에 다 모아가야 돼. 어? 야, 이거 약간 무리 아니야? 어, 형 무리 아니구나. 나이스. 빠져야 될 것 같아요. 쭉 빼자, 쭉 빼자. 어, 안녕. 좋은 하루. 어, 좋은데? 야, 파이크야, 너 너무 잘했다. 이거 이크가 너무 잘했는데? 야, 좋았다. 가보자, 가보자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귀엽지, 문도? 여러분들? 사랑스럽다. 깨물어주고 싶어요, 문도. 어, 왜 이러지? 문도 이 사람 top laner 아니죠, 님들? 이 사람 약간 놀려주는 맛이 있는 게 약간 서포트 유저 이런 거 같은데? 서포트 유저 아니면 정글 유저. 둘 중 하나. 무조건. Top laner 맞다고요? 음, <laughs> 그럴 수 있죠.
문도 고스트인데.
문도 most user라고요? 근데 내 문도 장인이 없어서 내가 문도를 빡센지 안 빡센지 잘 모르겠어요. 문도 장인이 없으니까. <laughs> 이번 라인 밀고 집가서 벨트 사옵시다. 벨트에다가 추진력을 섞어줍니다. 이제 문도는 큰일 난 게 뭔지 아세요? 블라디 하나 때문에 마저템을 갔는데 이제 밑에서 네 명이 에이디. 십사 분 지났잖아요. 저 내려갈게요. 내려가 다 잡으면 돼. 나 등장. 그야말로 재앙. 재앙 그 자체. 어, 때려. 안 아파. 해. 안 아파. 어? 십사 분 후에 내려온 이유가 뭘까요, 여러분들? 포탑골드 안 주려고. 메자일 하나 사줍시다. 책 한 권 했죠. 이게 나야!
꺼져.
아니! 눈 마주쳤다고 궁으로 밀어버리네? 저거 안 될 사람이네. 혹시 여기서 집을 가시나? 야! 아! 배고프다. 나는 아직 배... 잡았죠? 바로 먹잇감 포착.
Nope.
아니! 아, 솔키는 따기 쉬운데 대포 먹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. 모렐로를 한 권 사줄까요, 여러분들? 어, 모렐로도 한 권 사죠. 이것도 메자이는 비싸게 생겼네. 이거 한 권 사주고, 쿨감은 추진력. 어, 나 추진력 안 갔네? 뭐 추진력은 좀 이따 가죠. 가야겠네. 캬, 좋네, 마사지. 바로 가죠? 이따가 리신 오면 죽여버리죠. 제가 몸. 잠깐만 친구들, 죽이자.
어, 텔 타고 오삼. 어? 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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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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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파요. 시카를 피한다면? 아, 점멸을 쓰네. 점멸은 너무한 게 아닌가. 어? 이거는 한 잔 정도 괜찮지 않을까 여러분들? 오케이, 한 잔 마시는 걸로 협의 보겠습니다. 미드 갑시다. 제가 bottom 밀면서 붙을게요. 가보자 가보자. 와, 뭐야, 파이크 궁 선판정이네? 저거 가엔보다 선판정이네요? 잡았죠? 만년서리 피하고 컷. 어? 아, 까비. 후 불었는데 안되네. 아, 저만 아니죠, 그쵸? 혈사병이지. 이건 루시안 줘야 돼요. 루시안이 라인 꼬였는데 잘 있기 때문에. 어, 내 딜량 일 등. 내 위에는 사람이 없네. 사람 중에선 제가 일 등이죠, 여러분들. 여긴 사람의 영역, 여긴 약간 신의 영역, 여기는 최강신의 영역. 약간 뭐 그런 거 아닐까요? 여기는 제우스, 뭐 헤라 이런 애들 있다고 치면 이제 그랜드 마스터에는 약간 뭐 아데스, 약간 요런 친구들. 마스터는 이제 헤라클레스. 제가 헤라클레스 정도 되지 않나. 뭐 마스터 일 등은 쉽네요. 컷.
뭐가 새고 있잖아. 군침 도는 핏줄이고.